이 밤의 끝을 잡고 창업이 정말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나는 꼭 창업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하신 분들, 실패는 없는 창업이 나타났습니다. 주목! 어떤 사업이죠?
예, 저희 일본 전통라면 멘야마쯔리입니다.
멘야마쯔리. 야, 제가 이곳은 워낙 유명한 곳이니까 익히 들어 알고 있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어떤 곳인지 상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어, 일본 전통 라멘이고요. 하카타 라멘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멘야마쯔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라멘 창업 실패가 없기 때문에 궁금하실 텐데 뭐 여기 오면 혜택이 주어지는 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일단 저희 가맹점주 모든 가맹점주분들한테 저희 가맹비는 당연 무료고요.
아, 그냥 그냥 천만 원, 이천만 원 지원이 아니라 그냥 아예 무료라고요?
예. 예, 가맹비는 무료입니다.
아이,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또 추가로 예, 아닙니다.
<laughs> 거짓말 아니죠? <laughs>
<laughs> 그리고 추가로 또 저희 육 개월간 바이럴 마케팅을 저희가 직접 본사에서 지원을 해드리고요.
와, 실패가 없지 이러니까.
예, 실패가 없게끔 최대한 지원을 해드립니다.
일단 제가 먹방 소녀로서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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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뭐 정이 하나도 없네.
아유, 제가
먹어보라는 말씀도 한 말씀도 없으시. 준비했구나.
준비했죠.
<laughs> 야, 이거 먹어봐야지. 이거 또 먹어봐야지. 이게 어떤 라면이죠?
예, 하카타 돈코츠 라면입니다.
메인 메뉴죠.
예, 메인 메뉴입니다.
어, 일단 라면은 국물부터죠. 와, 깊다. 아, 여기다 지하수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깊어, 맛이? 와, 이게 입에 빈틈이 있는 게 아쉬울 정도로 그냥 꽉꽉 찼으면 좋겠을 정도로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인정, 인정.
감사합니다.
제가 창업하면 안 돼요?
아, 언제든지 오십시오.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그런 의미에서 라멘은 과장 말고 아자!
예. 멘야마쯔리 사장하자! 가자!